안녕하세요. 경동하우징 설계팀의 최수영 사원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 에이에스 영상에서 예고했던 대로 저희 회사가 건물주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그 모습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거의 매주 현장 담당자, 영업 담당자, 부서장, 건물주님 이렇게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의 규모로 공정회의를 진행합니다. 공정회의를 통해서 공사 진행 중 건의사항 및 개선사항들을 주고받으며 더 좋은 결과물을 위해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. 이번 영상은 장안동 현장의 건물주님께서 오케이 해주셔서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. 협조 감사합니다. 그럼 무슨 얘기 나누시는지 한번 들어볼까요?
어떤 이야기를 갖다가 뭐 내가 하거나 하거나 알아서 해놓고 효과도 없고 그런 거 알잖아. 알아서 해놓고 그러면 알아서 하면 지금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볼등으로 계약 고치고 하잖아. 계약 안에 이거 이 건물을 고치기 위해서 들어간 비용이 내가 있다고 하자. 무슨 말이잖아. 어떤 건지 몰라. 이게 뭐 콘센트 열 개 빼야 되는지 스무 개 빼야 되는지 수도 빼야 되는지 안 빼야 되는지 그것도 몰라. 그럼 일상적으로 이 건물을 지으면서 이런 이상한 문제가 있는 거는 획기적으로 조금 더 시간이 들어가고 이런 거는 그렇게 해가지고 하지 되고 그렇지 않으면 어느 정도 바뀌는 거야. 지금 우리가 뭐 도로 짓고 공사를 갖다가 뭐 실리적으로 하는지 뭐 어떻게 하는지 그거는 공정 자기가 갖다가 추가적으로 체크해야 되는 거고 그건 몰라. 어. 그건 몰라 우리가. 근데 여기 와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부자재가 어떻게 많이 들어가 비싸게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모르고 부자재가 많이 들어갈 때가 있는지 없는지는 그 별로 큰 거 이외에는 사사하고 내 생각이 그럴 것 같아. 그런데 너무 예민하다 보면 뭔가 줄려 하다 보면 오히려 나한테 뒤통수 맞는 게 있단 말이야. 오히려 뒤통수 맞아. 뭔가 줄려 그러면은 뭐 손이랑 이야기를 했고 자신이 어디서 뭐 자신감이 실제로 움직이지만 공정 자기가 다 해가지고 부분 평가해서 그걸 끝내고 이래서 붙인 거야. 뭔가 하려고 그러면. 어. 그래서 이 건물에 대해서 이거 갖다가 뭐 어떤 게 뭐 부자재를 갖다가 뭐 나쁘게 쓰는지 좋은 쓰는지 건축 사실도 이것만큼 내가 지지 설명이 싫다고 그래서 이거 앞에 공정을 이렇게 하고 주변에 하고 하고 있었어. 하더라고 나는 보니까. 근데 공개 가야 되니까. 이 사람이 먼저 제공돼가지고 그렇지 않을 정도로 떠들어 해버리면 나도 엄청나게 불편해. 어, 무슨 말이야. 그래서 공정좀 생각하겠으니까 지금부터 해야 될 거는 어, 어떻게 보면 우리가 모를 때는 굉장히 일상적인 거 이런 것들이 많을 거야.
이게 추가하는 전에 안 그래도 한번 마감의 어떤 품질을 계속 보면 그때 어떤 그 완성도에 있어서 그 완성도가 건물주님이 엄청 그걸 느끼게 되면은 그 건물주님들이 그거를 아, 완성도가 다르다 이러면서 그 소통을 또 그 스스로도 누가 어디 뭐라도 그 작은 금액 차이 때문에 좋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.
그래요? 어느 아, 예, 했습니다. 네.
맞아. 그 사람이 그 저 뭐 다른 사람이 이렇게 가지고 느낌, 그 느낌 갖다가 아니 저런 방법도 있는데 안 했으면 공사는 끝났지만 계속 다시 못
어, 내가 자기 봤을 때 아쉬운데 건물주님이 아마 안 하면 아, 괜찮을 생각하고 넘어가는 거야. 이런 개념이에요. 그래서 그거 보니까요. 다시 이런 식으로 접근하셨을 때 결국에 품질이 올라가요. 그러니까 지금은 저희가 그 기장감을 올려주시는 거는 스스로 하고 스스로 했을 때 건물주님이 만족하는 방법이 제일 제일 아름다운 거.
맞아, 맞아.
근데 그게 만약에 어, 팀장이 악성이 안 되는 것 같다. 그러면 사장님께서 과감하게 이거는 이 누가 말한 건 아니야. 이거 괜히 돌아가고 그러잖아. 원래 계획대로 이거 조정을 하고 이건 아니지. 다시 해. 이런 개념. 미세한 것도 오케이 해주지 않으시면은 되려 소장님들은 대부분 긴장감 또 올라갑니다. 그거는 설계 변경도 아니고 추가도 아니고 품질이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해 주셔야 강압적으로.
이게 워낙 건설이라는 게 건축이라는 게 이게 한두 가지가 모여서 하나 완성품이 되는 게 아니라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모여가지고 하나의 결정체가 되는 거예요.
오늘은 이렇게 장안동 공정회의 모습을 함께 시청하셨습니다. 다음엔 다른 현장으로 다시 찾아뵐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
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.